여기는 미라벨 궁전에 있는 미라벨 정원입니다. 여기 그 사운드 오브 뮤직 도레미송 불렀던 데예요. 따다다다다따따 따따따따따따 이 노래. 근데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생각보다 예뻐.
사진 한번 찍어볼까?
음. 저기는 호엔 잘츠부르크 성.
스몰이 왜 이렇게 커 이거?
그 옷은 뭐예요?
Water windproof. 요거는 내가 이렇게 <laughs> 잘츠부르크 비 오고 추울 줄 몰라서 그냥 와이셔츠만 긴 거 갖고 왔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이거 하나 샀어요.
누가 사줬어요?
이거 칠만 팔천 원인데, 아, 유나가 산 거 아니고 공금으로 산 거야.
누나가 사줬잖아.
사준 사준 척하지 마. 아, 그래, 이게 포시락 포시락하니 좋아요.
누나가 사준 거야.
이게 포시락 포시락 하니.
긴팔 챙기라는 아내 말을 잘 듣자.
야, 야, 아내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을 얻어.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이 하수구 같은 데는 천백삼십칠 년부터 물 공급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우물이래요. 너무 신기해요.
못 샀다. 못 샀다. 나 이제 안 춥다. 하나도 안 춥다. 지금 오르간 공연을 들으러 왔어. 여기는 잘츠부르크 성당이고 이제 조금 있으면 오르간 공연이 시작이 돼. 유나가 어디 갔는지 안 보인다. 저기 있다.
성당 지하.
요거는 페비 frozen 요거트 가게에서 산 요거트 아이스크림. Medium 사이즈입니다. 드세요.
먹어보자.
초코소스 완전 듬뿍듬뿍 줘.
Small로 두 개 할 걸 그랬나? Medium 엄청 많다.
다들 후기가 small은 아쉽다 했어.
Small 두 개를 먹을 거예요.
여기는 아우구스티너 수도원이었던 양조장입니다. 생각지 않게 갑자기 오픈런을 때렸어요. 사람들 진짜 많아. 맥주가 정말 맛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아우구스티노 양조장 엄청 넓어. Chicken wing은 한 조각에 이 점 일 유로. 여기 막 쌓여있는 컵을 골라가지고 오백을 먹을 거냐 일 리터를 먹을 거냐 골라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여기가 컵 세척장. 컵 세척하고 티켓 끊어서 저기 앞에서 맥주 받으면 돼요.
Wir beginnen mit einem Medley, einem Potpourri von der Connie Francis, wo es jeder geht, mit Schöner Fred.
Was ich wirklich fühle, zeig ich nicht. Tausendmal hast du mich berührt und jetzt ist es. Doch die Gefühle haben Schweigen Pflicht. Was ich wirklich bin, verschweige ich. Sonst wüsstest du von mir, ich sehe nicht. Sonst wüsstest du mir, ich sehe nicht.
Ticke, zacke, ticke, zacke. Ticke, zacke, ticke, zacke. Prost, Prost, seid trinken, dass die Gurken von Ost aufgestellt wird. Du entschuldige!
자기 너무 좋아 보여.
<laughs> 맛있어! 나는 오백, 남편 일 리터.
거기 아니야. 일로 와. 프레시한 여긴 묀히산 정상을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웬, 웬, 희산 현대박물관. 원래는 야경 보는 데인데 날씨가 안 좋아서 야경은 못 볼 것 같아요.
아, 초점이, 초점이 이래. 어, 초점이 왜 이래.
그죠?
아, 됐다. <laughs>
가자! 비 오는 날 잘츠부르크. 여기는 묀히산 야경입니다. 저기가 우리 어제 갔던 호엔 잘츠부르크 요새 성. 멋있어. 어디? 어?
Many years before. And that's the only stupid thing about succession.
스트로블 왔는데 지쳐버린 선배씨.
I mean, they, you know, presumably Keith made some of these character.
양조장에서 이 리터 먹고 지쳤대요.
Some difficulties. I know that, but would he have some difficulty making decisions? Or, I mean, the only thing is that congressional hearing.